남자 3그룹 자유형 50캐스 5번 김철민.
3레인 김연수.
오케이.
후반에 확 터지네.
누구?
진표.
잘 나왔는데. 철민이 형 오늘 그냥 모자에 그냥 핑크 그냥 저거 그냥 선수복까지 그냥 양양.
양양이네, 양양.
형 반응 속도 좀 봐주세요.
0.87.
김철민 0.87.
0.72.
5번 레인. 형님 팔만 빠르게 하면 안 돼. 킥도 좋아야 돼. 불안하다, 불안하다, 불안하다. 이게 보는 사람이 유리하다. 옆으로 보고 하기 때문에 정신없이 가야 돼. 쉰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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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31초 66.
후반 휴식이네.